구로구민 및 관내 재직자 중 소자본 창업을 희망하는 구민을 대상으로 Re-Start GURO 중·장년 창업교실이 열립니다. 이번 교실은 무료로 진행되며 창업교육 및 멘토링, 창업경진대회 실시 후 우수자 시상 및 상금 수여 형식으로 이어지는데요. 동양미래대학교 캠퍼스타운 내 교육장에서 시월 십칠일부터 십일월 십육일까지 열립니다. 신청은 신청서 한 부를 작성해 구월 이십구일까지 이메일 또는 우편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. 이 밖에 자세한 내용은 동양미래대학교 캠퍼스타운 사업단 이육일공 오일칠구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회사 소재지 또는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구로구인 직장인을 대상으로 직장인 정보화교실 수강생을 모집합니다. 이번 교육은 블로그마케팅 및 상품 이미지 편집의 중급 수준 수업과 일 인 방송국 나만의 방송 제작 및 편집의 중급 수업이 준비되어 있는데요. 수강료는 무료이며 학습 자료를 제공하고 오후 일곱 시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총 사 회 열 시간씩 수업이 진행됩니다. 신청은 구월 이십칠일까지 구민정보화교육 홈페이지에서 하시면 됩니다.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민정보화교육 일오사사 이삼팔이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외국 국적 동포의 주소 변경 방법을 안내합니다. 신고기한은 이사한 날로부터 십사 일 이내며 서울 남부출입국 관리사무소와 구로구청 민원여권과에서 변경이 가능한데요. 거소신고증인 외국인 등록증과 여권, 임대차 계약서 원본을 준비해 방문하시면 됩니다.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민원여권과 전화 팔육공 삼사오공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